반갑습니다. 바다씨입니다. 오늘은 5월 2일입니다. 5월 2일 이제 감생이 금어기가 돼서 추자도 상섬으로 참돔을 노리고 왔습니다. 일단 지금 시간이 6시 정도 됐습니다. 6시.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는데, 자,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큰 놈은 아니더라도 5자 이상으로 된 거 한 마리를 목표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왔어? 왔어? 고기요?
아닌가?
<laughs> 아닌갑다. 그래. 아, 저쪽이 수심이 낮은가 봐야. 찌가 계속 걸리네.
얼마 줬는데?
아, 저쪽도 수심이 낮은가 봐야. 찌가 걸려. 찌가 걸렸어. 밑걸림이야. 아, 고기야? <laughs> 고기요? 아, 고기였어. 왔어, 왔어! 왔어. 나 밑걸림인 줄 알았어. 딱 수심 맞췄구만. 근데 적다. 적어, 고기가. 어. 자, 왔습니다. 왔어. 그러겠지, 뭐, 지가. 근데 이게 완전히 안 가져가고 천천히 가져가. 뭐야, 쥐치. 왜, 사이즈 크다, 쥐치. 환장하겠네. 그럼 그렇지. 안 가져가더라고, 찌를. 찌를 안 가져가. 야, 사이즈 좋은 쥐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쥐치 사이즈 완전 좋습니다. 쥐치가 거의 뭐, 와, 씨. 엄청 크네. 야, 참돔같이 안 가져가더라고. 와, 뭔 쥐치가 이렇게 크대? 나 이렇게 큰 놈 처음 봤다요. 야, 사이즈 좋은 쥐치입니다. 3자 중반 쥐치 사이즈 좋습니다. 야, 쥐치가 3자 중반이야. 봐봐, 쥐치. <laughs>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자, 오늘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. 채비는 1.75대 75530 낚싯대에 4000번 릴, 원줄 4호, 일단 목줄 3호, 3호 중간에 2비봉돌, 그 다음에 찌 순간수중 바로 밑에 2봉돌 해갖고 입이 두 개를 분납했습니다. 찌는 지금 3호찌, 3호 순간수중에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입니다. 자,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왔어! 왔어, 왔어. 야, 바로 앞에서 왔어. 야, 밑밥 좀 뿌려라. 그래도 여러분 씨알이 조금 5자는 되겠다. 어? 쑥 올라와 버려 갑자기. 아니, 아니, 아니. 터지진 않았어. 고긴디 힘쓰다가 쑥 올라와 버려. 참돔 같아. 초반에 힘쓴 것 같아. 쬐깐하다, 쬐깐해. 쬐깐해. 에이씨. 쬐깐해, 상사리. 아, 이게 찌를 확 안 가져가, 근데 얘들이. 찌를 확 가져가야 되는데. 에이씨. 사자 될까 말까 같다. 저거 알아. 그래도 재밌네. 야, 수심 한 13m만 주고 흘려. 자, 사자 참돔 하나 잡았습니다. 재밌습니다, 참돔 낚시. 근데 참돔이 고기가 찹니다. 차, 소음이 찬가 고기도 차고, 참돔 낚시다, 참돔다운 찌를 촥 가져가는 입질이 아니라 찌가 서서히 잠기는 입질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참돔. 으이씨, 손 비어본 것 같아요. 손 비어본 것 같아.
나도 다니까.
그래도 오늘 재밌네, 낚시가. 이렇게 고기도 걸리고. 무거운 거 고기 같은데? 고기가 같은데, 고기 같은데. 와, 또 쏨뱅이 것 같아. 무겁기면 오살래 무겁네. 쏨뱅이다니까. 아, 이것들이 바닥에서. 자, 쏨뱅이 크다. 너는 킵이다. 크니까. 와우, 쏨뱅이 씨알 좋습니다. 자, 쏨뱅이 한 마리 낚았습니다. 아, 쏨뱅이 씨알 좋아. 아유, 수심을 좀 죽여야겠다, 그러면.
이 자식들은 물고만 가만히 있어 보니까 입질인지 몰라. 물도 빠른디. 아, 또 밑걸림일 것 같은데. 우와. 아, 밑걸림은 아닌 것 같은데? 밑걸림은 아닌 것 같아. 고기다. <laughs> 고기야, 고기. 뭐야? 아, 찌를 스물스물 천천히 가져가구만. 아, 맨 똑같은 놈만 나오냐? 와, 이거 사이즈 좋다. 너도 킵이다. 얘도 살려갖고 회 떠먹을까? 사이즈가 큰디?